안녕하세요. 첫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 이지댄스 다이어트댄스 tutorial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음악 들으면은 음악이 따다다단 하고 맑은 소리가 난 다음에 쿵 소리가 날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나서 one에 팔꿈치 당기면서 다리를 열어줄 거예요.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에 다시 다리 모아줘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리 열면서 팔꿈치 당깁니다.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한 번 더. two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여기까지 전주 열여섯 카운트입니다. 일 번입니다. 자, 여기서 seven, eight 모아서 끝났으면 왼발을 앞에 놓으면서 오른손을 옆으로, 오른쪽 뒤쪽으로 보내면서 몸 살짝 앞으로 갈 거예요. 원, 투, 쓰리, 포에 제자리에 돌아오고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잡아줍니다. 똑같은 걸 왼쪽으로 한번 다시 할 거예요. 투, 투, 쓰리, 포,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여기까지 일 번 앞에 열여섯 카운트예요. 자, 뒤에 열여섯 카운트 바로 해볼게요. 발을, 오른발을 앞에, 옆에, 깊게 제자리. 앞에, 옆에, 깊게 제자리예요. 자, 요거를 살짝 리듬감 넣어주시면서 하시면 돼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깊게 갈 때는 무릎을 구부려서 깊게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갔다가 오고 나서 바로 뒤에 열, 여덟 카운트 가볼게요. 손이 밑에서 끌어올려서 어깨 터치, 터치, 터치 이렇게 가는데 오른발 빠지면서 원, 투, 쓰리, 포. 한 번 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기까지 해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두 개 합친 게 열, 뒤에 열여섯 카운트. 자, 그러면 일 번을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and seven, eight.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and seven, eight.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기까지 일 번입니다. 이 번 설명하겠습니다. 일 번에서 오른손 짚고 왼발이 이렇게 빠져 있었어요. 그대로 오른손 왼발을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그럼 시선은 정면 보는데 걸어갈 거예요. 원, two, three, four. 포에 잡아주고 반대로 갈 때도 자, 앞쪽으로 보이는 발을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쪽으로 갈 때는 오른발이 되겠죠. five, six, seven, eight. 여기는 차렷. 오른쪽으로 갈 때는 무릎 잡고 왼쪽으로 갈 때는 차렷이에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스텝을 정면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다리 일, 이, 스텝 세 번, 오, 육, 스텝 세 번. 이거를 이쪽 보고 차렷했을 때 방향을 앞에 보면서 일, 이, 스텝 세 번에 방향 바꾸고 오, 육, 스텝 세 번에 방향. 첫 번째는 백팔십 도고 두 번째는 구십 도 바꾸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 번 앞에 열여섯 카운트예요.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오, 육, 칠, 팔. 뒤에 열여섯 카운트 갈게요. 손 뒷짐지고 오른발 살짝 앞에 놓은 상태에서 뒤꿈치 축으로 놓으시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비빌 거예요. 머리랑 같이 일, 이, 삼, 사. 사선 뒤로 빠르게 두 번 빠져요. 오, 육, 칠, 팔. 열면서 돌아왔어요. 그 다음 그 다음 음악이 셋, 둘, 하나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셋, 둘, 하나 이 가사에 맞추시면 돼요. 가, 카운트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카운트는 이렇게 돼요. 근데 음악이 훨씬 쉬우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 번 뒤에 열여섯 카운트예요. 이 번 처음부터 끝까지 카운트 해볼게요. 이렇게 끝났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여기까지 이 번입니다. 삼 번 설명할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끝났는데 방향을 이쪽으로, 지금 오른발 세워져 있었고 축은 자, 왼, 왼발에 무게중심이 있었어요. 요거를 이 방향으로 사선으로 바꾸면서 손은 이렇게 올릴 거예요. 두 번째는 손바닥으로 올립니다. 다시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요. 이건 이쪽 보셔, 보면서 하시면 돼요. 일, 이, 삼, 사. 손 이렇게 접어서 사선 아래 오른쪽 팔꿈치 쪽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이때 발은 뒤꿈치 놓고 발끝이 뒤로 가게. 시선 같이 갑니다. 세 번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살짝 에잇에 들어서 eight and one 하고 발이 가는데 이때 eight and one 하고 손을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이, 삼, 사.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and 원, 투, 쓰리, 포. 자, 그리고 나서 왼발을 가지고 오면서 파이브, 식스, 세븐이에요. 어, 두 번을 퉁퉁 디딜 건데 이때 손은 주먹으로 머리를 하나, 둘, 셋이에요. 세 번 때리고 다리는 두 번만 할 거예요. 파이브, 식스, 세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에 에잇 하고 지금 양손은 몸 뒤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때린 손은 그대로 몸 뒤쪽으로. 그리고 다리도 뒤로 접어주면서 배꼽을 앞으로 내민다는 느낌으로 에잇 하고 뒤로 좀 제껴줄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조금 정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고 나서 바로 갈게요. 원에 지금 뒤로 제꼈던 걸 다시 앞으로 뿌리면서 뒤로 빠져줄 거예요. 원. 그리고 나서 발 설명할게요. 왼발부터 투 and 쓰리 and 포 앞으로 다시 가요. 다시 천천히 설명하면 접고 차고 놓고 빼서 돌아와요. 자, 여기만 발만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아까 요렇게 배꼽 앞으로 내밀어서 끝냈죠. 다시 등을 내밀어서 가져와요. 원, 투 and 쓰리 and 포 가져와서 이 발부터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요렇게 되는데 손이 있습니다. 이때 요거 할 때 손이 있는데 손이 손가락으로 해서 열고 닫고 접고 필 거예요. 다시 열고 닫고 접고 펴고 이걸 옆에서 열고 닫고 접고 펴고 발이랑 열고 닫고 접고 펴서 가져와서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이렇게 돼요. 카운트로 정리를 해볼게요. 배꼽 내밀어서 끝냈어요. 원, 투, and 쓰리, and 포. 포에 왼발 놓으면서 왔죠? 자, 그 다음 손가락 이렇게 해서 손가락 두 개 했어요. 하나, 둘, 셋, 네 번을 천천히 찔러주는데 찌를 때 오른발을 디딜 거예요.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여기서 내 이름은 마랴 하고 마랴 할 때 두 번을 콩콩 찍어주시면 되세요. 자, 뒷부분 좀 어려웠죠? 여기까지 삼 번인데요. 삼 번 처음부터 끝까지 맞춰볼게요.
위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and 삼, and four, 오, 육, 칠, 팔, 사, 이, 삼, 포, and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삼 번입니다. 간주 설명할게요. 간주는 우리 전주에서 했던 이 동작 있죠? 그 동작을 먼저 여덟 카운트 해주시면 돼요. 일 and 이 and 삼 and 사, 오 and 육, 칠, 팔. 팔 카운트 해주고 이, 이에 손을 앞으로 이렇게 열어줄 거예요. 오른발만 나가면서 숙이면서 이 and 이, 삼 and 사, 오 and 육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앞으로 지금 살짝 온 상태에서 똑같은 걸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삼 and and 삼 and 사, 오 and 육, 칠, 팔. 아까는 이렇게 해서 앞으로 들어갔죠? 이번에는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가지고 오면서 뒤로 갈 거예요. 일 and 이, 삼 and 사, 오 and 육, 칠, 팔. 자, 그러면은 간주를 처음부터 끝까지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일 and 이 and 삼 and 사, 오 and 육, 칠, 팔. 이 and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이 and 이 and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간주였습니다. 사 번 설명할게요. 사 번 일 and 이 and 삼, 사 이렇게 안으로 두, 들어올 건데 접을 때 발이 일 and 이 and 삼, 사 이렇게 될 거예요. 일 and 이 and이에요. 일 and 이 and 삼, 사, 오, 육, 칠, 팔이에요. 다시 한번 일 and 이 and 삼, 사 머리 뿌리고 스텝 뒤꿈치 스텝 뒤꿈치 이렇게 가요. 자, 발만 다시 해볼게요. 그 뒤에 발 스텝 터치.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뒤꿈치 먼저, 왼쪽 스텝 하고 나서는 왼쪽 뒤꿈치 먼저. 자, 이렇게 되는데 굴리고 박수, 오른쪽 갈 때는 오른손 먼저 펴주시고요. 굴리고 박수, 왼쪽으로 갈 땐 왼쪽 먼저 펴줄 거예요. 같이 가면 스텝, 박수, 따다단, 스텝, 박수, 따다단. 자, 이거를 앞에 거랑 합쳐볼게요. one이죠. 일 and 이 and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하고 나서 똑같은 걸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일 and 이 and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and 사, 오, 칠, 팔까지 하시고 뒤에 추가 박자 네 카운트가 나와요. 여기서 가수가 음, 음, 음 이렇게 소리를 낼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뭐 목이나 이런 데를 잡고 아니면 마이크 잡고 음, 음, 음 하고 세 번 소리 내주는 거를 따라 하시고 정리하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사 번입니다. 오 번 설명할게요. 오 번 이제 엔딩인데 여기서 사 번에서 음, 음, 음 하고 끝났어요. 오 번은 오른쪽 무릎을 하나, 둘, 셋, 세 번만 팔꿈치랑 같이 하나, 둘, 셋, 박수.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열여섯 카운트 해주시고요. 삼 번 뒤에 열여섯 카운트를 이제 갖다 붙일 거예요. 삼 번 뒤에 열여섯 카운트가 이거예요. 어, 뒤로 빠지는 것부터. 박수 끝나면 일, 이, and 쓰리, and 포, 오, 육, 칠, 팔, 이, 이, 가까운 사람한테 인사, 오, 육, 먼 사람 인사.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엔딩 오 번을 다시 한번 맞춰볼게요. 카운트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쓰리, 투, and 쓰리, and 포, 오, 육, 칠, 팔, 포, 투, 쓰리, 포, 오, 육, 칠, 팔. 수고하셨습니다.